잠시만. 네, 열린 구간 적어도 몇 개의 실근.
아, 그렇지. 무슨 정리?
어, 나머지 정리요.
어, 나머지 정리 뒤졌어. 어. 사이값을 정리 쓰자. 알겠지?
예.
근데 뭐 해야 돼? 뭐 해야 돼? 야, 상태가 뭐 하고 싶어? 뭐 해야 돼? 사이값 정리 쓰려면.
이항.
그렇지. 야, 개쩔었어. 와, 진짜 상태 개쩐다. 어, 상태가 상태가 좀 좋네. 내가 그거 몇 번 쓴다 그랬지 올해?
F.
백 번? 아, 아직 많이 남았어.
오백 번 아니었어요.
아, 오백 번이었어? 오백 번이야? 너무 많은데? 됐지? 이렇게 하고. 그 다음 혜진아, 그 다음 뭐 하기로 했어? 효주야! 효주야, 승객이 뭐 하래? 야, 이거 상태기한테 또 맞대. 상태가 부탁, 부탁할게. 뭐 해야 돼 이제?
H.
그렇지. 와, 진짜 돌탱크가? 이 정도면 돌탱크인 거 인정하는 건데. 효주랑 혜진이 고개 좀 흔들어봐. 돌소리 나나 보게. 야, 이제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에서 적어도 몇 개의 실근을 갖냐. 야, 그럼 봐봐. 점이 몇 개 있냐? 이렇게 마이너스 일도 있고, 맞지? 영도 있고 일도 있고 막 이도 있잖아, 맞지? 또 이지랄 해라. 여기부터 여기까지. 에히, 아, 나는 사이값의 정리에 천재 이지랄 또 한다. 와, 존나 멍청해. 맞지? 구간 이렇게 잘라줬는데, 맞지? 마이너스 일, 영, 영일 땐 마이너스 이, 일일 땐 이, 이일 땐 일. 얘를 잘라줬거든? 얘를 잘라줬어. 맞지? 마이너스 일이랑 영이랑 일이랑 이로 이렇게 잘라줬는데 또 이거랑 이거만 넣어가지고 또 계산 처하고 있어. 그러지 말자. 잘라줬잖아. 계산 잘라줬잖아. 할게. h 마이너스 일이랑 에이치 영 한번 해보자. 이렇게. 알겠지? 아, 다 따로 가자. 다 따로 가자. 이렇게 에이치 영 이렇게, 그리고 에이치 일 구하고 에이치 이 다 구하자. 이렇게. 자, h 마이너스 일은 여기다 뭐 넣으면 돼 그냥?
F 마이너스 플러스 이.
어, 에프 마이너스 일? 아, 플러스 일.
그렇구나.
근데 에프 마이너스 일은 몇? 영이야.
영이래요.
그게 영이지. 그 몇이야? 일이야.
일이요.
일이니까 영보다 어때?
어, 커요.
어, 커 맞지? 영보다 커 맞지?
그렇구나.
내가 쓰지 말자, 귀찮으니까. 자, 에이치 영 구하자. 여기 영 넣으면 에프 영.
에프 영
에프 영은 몇이야?
마이너스 일이에요.
마이너스 일이에요.
어?
오잉?
응.
오잉? 부가 어때요? 부가 어때요? 빨리 말해요.
영보다 작아요.
영보다 작잖아. 쟤 두 개 곱한 게 바뀌었잖아. 그럼 마이너스 일이랑 영 사이에 한 개 있어요.
나머진 아빠 손, 엄마 손만 너무 잡았다. 맞지? 이거는 엄마 아빠 차별이 안 돼. 아빠 손도 가끔 잡아줘야지. 됐어. 다 가르쳐줬다. 이제 사이값의 정리 틀려오잖아. 사이에 꽂아버릴 거야. 알지?
어디 사이예요?
어, 지상과 하늘 사이에 꽂아버릴 거야. 자, 됐어. 다 알려주니까 공부해. 사이값의 정리 내가 풀어준 거 위주로 지금부터 공부하세요. 시작. 오 분 줄게. 많이 못 줘. 어. 자, 시작. 이해 안 된 거 있으면은 질문할 수 있도록 하고. 어, 사이값 정리를 한 시간 동안 공부했어.
그럴 수도 있죠.
응, 맞아, 맞아.
제 십오 반이잖아요.
응.